어허. 뭐하냐?
여기 어디야?
핵값이네. 아, 졸라 촉촉하잖아. 왜 풀발인데.
이
집 가는구나 그러면.
자, 저번 시간에 이어서 오랜만에 이제 수업을 한번 해보는데, 우리가 저번 시간에 여러 가지를 배웠어. 중국 근대사 들어오면서, 자, 양무운동, 변법자강, 의화단 운동 이런 걸 배우면서 결국에는 중국의 상황이 좋아진 거야, 안 좋아진 거야?
안 좋아진 거.
안 좋아진 거야. 그래서 청나라 정부도 이제 개혁을 통해서 우리의 모습을 바꿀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한 거야. 그래서 청나라가 이제 실시하는 게 바로 광서신정이라고 불리는 거야. 다른 말로 뭐 광서변법이라고도 부르는데, 이제 청나라 국가에서 이제 개혁을 하는 거야.
아, 어,
기존에는 막 이렇게 국가가 움직인 게 아니라 국가를 위해서 개인 신하가 움직였는데, 이제 국가가 직접 움직여서 개혁을 한다라는 거지.
아하.
그게 광서신정이고, 그 내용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안 시켜 먹을래? 아, 이거
신직군대, 군사력이 좋아야 될 거 아니야.
어, 맞다. 만 구천 원.
신직군대 만들고, 그 다음에 뭐 과거제 폐지.
내 전재산이야 그거 오천 원.
야, 과거제가 중국에서 언제부터 있었지?
그, 진?
어? 뭐 시켜?
과거제가 언제부터 있었어?
수.
어, 수나라 때부터 있었지, 그치? 자, 그게 이때 폐지된 거야.
현이가 세 개 천 맞아.
천 원.
자, 그 다음에 학교도 설립하고 산업진흥, 그리고 여기 헌정헌법 대강이라고 있는데, 이게 뭐냐면 이제
다른 계란이야 이거 반찬.
이거 말고
의회를 만들겠다는 거야. 그래서 그 의회를 만들기 위한 과정 뭐 이런 걸 적어놓은 법 같은 건데, 이걸 통해서 결국에는 이제 의회를 만들겠다라고 주장을 하는 거야.
아, 나가서 전화하고 오라고. 내가 얼마 있어? 잼이 시켜봐.
어, 엄청난 개혁이지. 하지만 성과가 좋지는 않았다.
안 먹을 거야?
뭘 사는데?
어, 끝물이 좋지 않았다고.
얼마 있지?
줬어?
자, 그러니까
그냥 이상하다는
자, 당시에
예? 시켜봐.
자, 우리가 고려시대 배울 때, 고려 멸망할 때 신진사대부가 두 개로 쪼개졌잖아. 그치? 온건파와 혁명파.
너 오천 원 있어?
온건파는 고려를 냅두자, 혁명파는 고려 없애고 새로운 왕조를 만들자, 이렇게였잖아.
예.
이때도 마찬가지야. 청나라 말기 때 되니까 이제 혁명파가 생겨. 혁명파.
이거 유통기한 언제까지? 이천이십삼 년.
얘는 이미 청나라 끝났다. 청나라 너무 무능하고 힘이 없고 너무 외국에 굴욕적이다.
어?
청나라를 없애고 새로운 국가를 만들어서 다시 중국을 일으켜보자 라는 게 혁명파야.
시켜.
그리고 이 이외에도 뭐 입헌파.
돈 버려라.
입헌파는 이건 좀 썰이 많은데, 이 입헌파가 나중에 이 혁명파로 들어가기도 하는데, 이 입헌파는 일단 기본적으로는
현이가 사줄 거야.
돈 없다고 병신이야.
청나라를 내비둔 상태에서 헌법, 즉
난 돈이 아예 없잖아.
돈 없잖아 너는.
의회를 만들고 이제 그 의회를 통해서 국가의 정치 형태 이런 걸 조금씩 바꿔가면서 나라를 회복하자 뭐 이런 파야. 이런 거 말고도 여러 가지 파가 있는데 이제 이 혁명파가 이제 국가가 이제 개혁을 하겠다는 거야. 그래서 국가를 믿은 거야. 그래, 국가가 개혁을 하니까 좀 나아지겠지 라고 했는데 결과를 보니까 성과가 미흡한 거야.
네.
그러니까 혁명파가 이제 어떤 생각을 하는 거야? 이제 안 되겠다. 이제 우리가 직접 나서갖고 이제 청나라 없앤 다음에 새로운 나라를 만들어야겠다. 그래서 이 혁명파가 주도해서 일으킨 혁명이 여기 있는 신해혁명이라는 거야. 자, 그래서 이 신해혁명을 배우는데, 자, 배경, 반청 혁명사상, 청나라 반대하는 혁명사상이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이 쑨원이라는 사람, 이 쑨원을 다른 말로 손문이라고도 불러. 똑같은 말이야, 손문. 자, 얘가 중국 혁명 동맹회라는 걸 만들어. 그 다음에 이제 삼민주의를 제창해. 삼민주의.
민빈.
민은 민인데 민이 몇 개야?
백성민.
세 개. 자, 그럼 이 삼민주의가 뭐냐?
왜 등등이지 오늘 내려가지고.
얘가 밑에 써놨어. 첫 번째, 민족주의. 만주족, 즉 청나라 없애버리자. 그게 민족이야. 한족의 나라를 세우자라는 거지. 두 번째, 자, 민권주의.
존나 재밌. 존나 웃겨.
주권재민.
네.
국가의 주권은 누구에게 있다?
왕에게 있다.
민, 민. 백성에게 있다.
아, 그렇지, 그렇지.
그 다음에 민생주의. 자, 백성이 잘 살게 못 살게?
자살.
잘 살게 만들자. 이게 삼민주의야. 이걸 내걸면서 혁명을 일으킨 거야. 혁명이든 전쟁이든 제일 중요한 게 뭐야? 백성. 명분이야, 명분. 명분이 있어야 돼. 쑨원이, 즉 손문이 신해혁명을 일으키면서 이 삼민주의를 주장한 거야.
너도 많이
자, 그래서 어떻게 전개가 되었냐? 자, 청나라 정부가 철도가 있는데 이 철도가 민간 거야. 민간이 뭐야?
개인.
그냥 개인, 개인 철도를 국유화, 국가 걸로 만들려고 하는 거야.
나라 걸로.
왜 그러냐? 국가 걸로 만든 다음에 거기서 나오는 이득, 그리고 거기서 나오는 여러 가지 좋은 점 있지? 그걸 가지고 외국한테 배상금을 물어내든지 이렇게 외국을 위해서 사용하기 위해서.
너 학원 가냐?
그러니까 애들 난리가 난 거야.
어?
그래서 이제 우창에서 새로운 군대가 이제 신군이 봉기를 하고 이제 여러 성들.
근데 니들 어제 안 가갖고 뭐.
야!
죄송합니다. 네.
중국은 지금도 그렇고 옛날에도 그렇고 여러 개의 성으로 구성돼 있어. 미국으로 따지면 미국이 오십 개의 주잖아.
네.
그치? 주 개념이야. 워낙 땅덩어리가 크니까 성 개념. 자, 여기서 이제 확 봉기하니까 다른 여러 성에서 같이 그래 그래 하면서 봉기를 일으켰다라는 거야. 자, 그리고 이제 독립선언을 하는 거야. 우리는 이제 청나라에 속한 국가가 아니다.
뭐야?
우리는 청나라가 아닌 다른 국가다. 딱 독립선언을 한 다음에 이제 새로운 나라를 만들어. 중화민국을 만들어. 쑨원, 이 손문이 임시 대총통, 쉽게 얘기하면 대통령, 임시 대통령을 한 다음에 이제 중화민국이라는 걸 만들어. 자, 아시아, 아시아 최초의 민주공화정이래.
자, 그러니까 청나라는 가만 냅둬?
아니요.
진압을 해야지. 그래서 이제 혁명군을 진압하기 위해서 위안스카이, 정말 중요한 인물이네. 자, 위안스카이라는 사람을 이제 파견시켜. 얘가 힘이 많았거든.
네.
자, 그래서 이제 이 위안스카이가 신해혁명을 진압하러 이제 출발을 했는데 이제 쑨원이 그러는 거야. 얘한테. 야, 솔직히 이미 청나라 끝났어. 너 나랑 손잡고 너가 진압하지 말고 우리를 도와준다면 너한테 내가 대총통, 대총통의 직위를 줄게 라고 하는 거야. 얘는, 얘는 임시니까.
오.
그래서 위안스카이가 생각을 하는 거야. 솔직히 내가 생각해도 청나라는 이미 망했어.
망했어.
이미 글렀어. 그럴 바에야 차라리 그래, 내가 배신을 때리는 거야. 청나라가 얘한테 명령을 내린 거지, 진압하라고. 근데 얘가 청나라를 배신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에 붙는 거지.
아.
어, 그래서 그래, 저기 붙어갖고 도와주면 어차피 청나라 멸망하는 거 빨리 멸망하고 내가 짱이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얘가 이제 뭐 하는 거야? 이제 위안스카이와 혁명군이 타협을 하는 거야. 그래서 얘가 이제 청도를 멸망시켜. 이때 청나라가 멸망하는 거야. 이게 배신, 배신 때문에 그런 거야. 어, 얘가 배신 안 때렸다. 그럼 청나라가 멸망했는지 안 했는지는 아직 몰라. 자, 그 다음에 대총통의 약속대로 위안스카이가 취임을 한 거지. 근데 이 위안스카이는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던 거야. 야, 중화민국이야. 중화민국 뜻이 뭐야?
중화는 중화.
중국으로 중국화시키는
어, 민국. 자, 청나라는 어떤 왕조야?
민주주의.
네, 황제국가지, 황제.
예.
근데 민국은 황제국가가 아니라 어, 백성이야, 백성.
백성
백성의 주권을 가진 국가야. 그런데 이 위안스카이는 뭘 하려고 하는 거야?
독재.
재정 부활. 재정이 뭐야?
황제
황제 정치. 청나라랑 똑같이 가려고 하는 거야. 어, 자기가 왕이 되고 싶은 거야. 그래서 혁명파를 탄압해. 대표적으로 의회를 해산시켜. 의회 해산시키고 이제 재정 부활을 시도해.
왜?
그런데 얘가 천구백십육 년에 죽어. 근데 얘는 위안스카이는 군벌 출신이야. 군인 출신이라고. 그래서 위안스카이 밑에 군인들이 굉장히 많겠지. 근데 위안스카이가 최고의 권력을 가지고 있다가 죽었잖아. 그러니까 위안스카이의 부하들이 그 위안스카이의 권력을 잡고자 서로 싸우는 거야. 이해돼? 어. 그래서 군벌 시대가 되는 거야. 군벌 시대. 각지에서 장군들이 서로 독립적인 세력을 가지고 서로 싸우는 거야. 그게 군벌 세력. 군벌. 군웅 탈거 시대라고도 부르는데 요게 이렇게 진행이 되었다라는 거야. 요게 신해혁명이야. 간단해. 핵심 키워드를 우리가 꼽아보면 순화, 중국혁명 독립, 그 다음에 삼민주의, 철도국유화, 무창 신분 독립, 그리고 뭐 미안스카이 정도? 이 정도 키워드를 통해서 신해혁명을 우리가 캐치할 수가 있고, 자, 그 다음에 밑에 내가 설명했었지, 순환의 삼민주의.
방송 활동
자, 그러면 우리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즉 양무운동, 병법자강, 의화단운동, 광서신정, 신해혁명 이렇게 큰 주제 다섯 가지를 본 거야. 무조건 시험에 나와 여기는. 알았어? 자, 그래서 여기 관련된 내용을 이제 문제로 풀어볼 건데 저번에 배운 거 기억 하나도 안 날 거 아니야?
예.
그지? 자, 여기 또 있었는데 아편전쟁도 있었고 태평천국운동 이것도 있었고, 그치? 어. 자, 그래서 자, 일단 내용은 배웠는데 이 내용을 가지고 이제 이제부터 여기 문제가 있어. 이거 문제를 풀 거야. 근데 너희들이 내용을 기억하지 못하잖아. 그래서 잠깐 쉬었다가 너네들이 복습한 다음에 문제를 같이 풀어보자. 알았지?
네.
어.
쌤. 이거 왜, 이거 왜 이래요?
아, 이거 좀 쉬운 건데 그때 배웠던 거 아니냐, 얘들아?
자, 이 조약이 무슨 조약인지를 맞춰야 돼. 그치?
네.
자, 그럼 조약이 뭔지 우리가 알 수 있는 힌트는 여기 있네.
네, 거기.
그치? 자, 여기 있는 힌트를 가지고 한번 찾아봐. 이게 무슨 조약인지.
텐진지.
뭐고?
어떤 조약이야?
텐진.
베이징 조약. 그치? 왜?
베이징
이름 왜 베이징 조약이야?
베이징 조약.
베이징에 있으니까?
베이징에서
아, 그래?
조약.
자, 이걸 잘 봐야 돼. 야, 이거 내가 시험에 냈으면 백 퍼센트 틀렸겠네.
삼 번이요.
오!
틀렸어.
삼 번이야.
까비.
아, 삼 번 맞아.
내가 읽었다고.
이거 베이징 조약 아니야. 왜냐면 여기서 우리가 핵심 키워드로 봐야 되는 거는 군대를 주둔시킬 수 있다. 이거야. 군대 주둔.
계속하네.
군대를 주둔시킬 수 있다. 이거는 뭐냐면 신축조약이야. 신축조약.
아.
그 신축조약은 의화단 운동을 진압하고 난 다음에 맺어진 조약이기 때문에 답이 삼 번이 되는 거야.
음.
자, 봐봐. 자, 군대 주둔.
네.
자, 베이징 이거부터 다른 말 신축조약. 베이징 외국 군의 주둔. 그치? 너희들이 말한 베이징 조약은 어딨어?
앞에.
여기 있네. 그치? 베이징 조약은 이거네. 그치? 그래서 답이 삼 번이 되는 거야.
와, 계속 개 조용히.
이 정도 잘 알아놔야 돼. 그래서 베이징 나온다고 베이징 조약 이렇게 이러면 안 돼.
당연한 거야, 이거는.
어.
이게 만 오천 원짜리.
자, 다음. 자, 이 조약은 또 무슨 조약일까?
아편.
두 번째.
없네.
자, 이건 풀어보면 알겠지?
텐진 조약인 것 같아요.
외우지 않으면 못 풀어.
예.
어, 근데 외우면 풀어.
네, 맞아요.
봐봐. 자, 자, 영국은 청나라의 문호를 개방시켰지만, 자, 그러면 영국이 청나라의 문호를 개방시켰을 때 맺은 조약은 뭐였지?
난징조약.
그렇지.
난징 조약.
난징조약이야. 그럼 이건 일단 난징조약은 아니네.
네.
그치? 그 이유네. 난징조약으로 문호를 개방시켰지만 기대만큼 이득이 오지 않았다라는 거잖아.
아나요.
그래서 이제 확대를 요구했으나 거절당하자 다시 전쟁을 일으켰다.
이 차 앞에.
어, 다시 전쟁을 일으켜서 이제 결국에는 이 조약을 체결하였다라는 거네.
텐진 조약.
그치? 어,
삼 번, 삼 번이에요.
사 번.
그치? 답은 삼 번인데, 자, 베이징 조약을 얘기한 거야.
육 번. 노답?
베이징 조약. 어. 자, 그래서 공행 폐지가 난징 조약이고, 자, 이거는 아까 했는데, 어, 신축 조약.
이거는 핵 맞아야 돼요. 왜냐면 핵 맞아야 돼요.
그치? 그래 답이 니은 디귿. 이 베이징 조약에 해당되는 내용이 니은과 디귿이기 때문에 봐봐.
이건 핵 맞아야 돼요.
우진아.
문호를 개방시켰지만 더 확대를 요구했지. 그래서 확대, 추가로 개방된 거야. 어, 이거랑 여기랑 이제 문맥이 연결이 되는 거지. 그리고 요거는 이제 베이징 조약의 내용이고. 자, 그래서 답이 삼 번이고. 자, 이것도 해보자. 이게 무슨 운동일까?
어, 안녕, 잘 지내고. 안녕,
양무.
사 번이요.
무릎 꿇고.
이 번.
양구? 인도.
조용히 해, 못하면은.
이게 무슨 운동이야?
태평성공.
태평천국.
그렇지.
대한민국, 대한민국 만세.
힌트가 뭐야, 힌트? 그 상제.
상, 상,
그렇지. 상제회.
예.
상제회가 힌트가 되는 거야. 그치?
네.
그래서 이제 답은
일 번! 이 번이요. 삼 번!
사 번이요.
사 번, 사 번,
사 번! 오 번!
몇 번?
오 번.
사 번,
오 번.
오케이.
남녀평등, 토지균등 이런 거 주장했잖아.
뭔가 지지? 네.
태평천국 운동에서. 그래서 답이 오 번이 되고.
네.
자, 이것도 해볼까?
저건 쉽다.
일 번.
우리도 배웠던 거잖아.
일 번. 학생.
여기 다음 거야. 여기. 사 번이고 오 번이요.
나 사 번이나 이 번 둘 중에 하나 헷갈리는데. 두 개 다 아니면 좋겠지.
작업.
삼 번 중.
자, 일단 이 인물이 누구인 것 같아?
야, 잠시만.
중국.
일 번부터 오 번, 오 번 중에 있어.
어. 자, 너희들 알기 힘든데 문제를 통해서 보자. 일단 야, 중체서용론이래. 그럼 뭐와 관련된 거야?
오분의 일인데요. 오분의 일 시간인데요.
뭐와 관련된 거야?
양무?
어, 양무운동이야, 그치?
네.
양무운동과 관련된 인물인데, 우리가 양무운동과 관련된 인물 누가 있었는지 살펴봤는데 누가 있었냐면 이홍장, 증국번. 그러면 최소한 이 둘 중에 한 명이야, 그치? 어. 자, 그런데 여기서는 우리가 여기 보면 여기 맞나?
다음 거야, 다음.
어, 여기네. 그치? 자, 이 금릉기기국을 만들었대잖아, 얘들아. 그치? 여기 보면 금릉기기국을 건립했다. 그래서 이제 얘가 이홍장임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 몰라도 일단 이홍장 혹은 증국번 그런 애들이라고만 딱 설정을 하고 가도 걔네들이 태평천국 운동을 진압할 때 향용, 단련 이런 민간 부대를 만들어서 진압했다라고 우리가 배웠어. 그래서 답이 이 번이 되는 거야.
삼 번.
이 번.
봐봐, 내가 이 번 아니면 사 번 헷갈린다 했잖아.
일 번은 아직 안 배웠고 삼 번은 이거 방금 배웠는데 방금 누가 만들었는데 이거?
아니에요. 네.
배의진.
아니, 그
우리가 오늘 배운 내용 중에 어떤 인물이 있었어?
배용빈. 순원.
어, 순원, 통문.
순원.
통문이야. 이 천도정부제도가 이게 태평성공 운동. 그 다음에 중화민국 대총통에 취임한 누구야?
위안스카이.
어, 위안스카이. 그치?
왜 어렵냐?
어. 쑨원은 임시였잖아. 그치?
네.
그래서 답이 이 번이 되고. 자, 이것도 해볼까?
왜 어렵냐?
중국.
이 운동이 무슨 운동이야?
그 단어.
태평.
양무운동이지?
양무운동.
왜? 중체 서용 나오잖아. 답은 삼 번 이홍장. 이 문제랑 이 문제랑 똑같지, 그치?
삼 번이요. 네, 쉬워요.
삼 번 엄청 많이 나오는데?
자, 이렇게 하면 되고. 자, 이제 중국 현대사를 넘어간대. 중국 현대사는 뭐냐면 이제 자 보면 중국, 즉 청나라가 멸망하고 이제 새로운 중화민국이 만들어졌잖아. 그 중화민국이 어떻게 해서 성장 발전해 나갔으며, 그리고 그 안에서 어떻게 또 중국이 분열되고, 그게 또 일 차, 이 차 세계대전을 거치면서 어떻게 중국의 역사가 발전하고 흘러갔는지 그 부분을 배우면 이제 중국사 다 끝이야. 근데 그 내용은 여기 한 장, 여기 한 장 끝이야. 이 두 장만 배우면 끝이고, 요 두 장까지가 우리 수행평가 시험 범위야.
와, 쉬운데요?
어. 중국사 전범위 총 이십 문제, 객관식 열 개, 주관식 열 개. 수행평가의 총 삼십 퍼센트 합산해서 들어간다.
아, 어려워. 와.
응. 안 어려워.
이해되지?
예.
어. 그래서 한 문제당 오 점, 총 백 점이야.
공부 안 해서 그래.
거기서 영 점 삼 퍼센트, 영 점 삼 퍼센트지?
내가 못할 것 같아.
삼십 퍼센트가 너네 최종 등급에 들어갈 때 합산 점수로 들어가는 거야. 어. 너네 중간고사 보통 몇 퍼센트 들어가?
육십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아, 맞다. 삼십.
기말고사 삼십오 퍼센트. 근데 이건 수행평가 하나가 삼십 퍼센트야. 엄청 큰 거야. 잘 준비해서 잘 봐야 돼. 여기서 떨어지면 기말고사 잘 봐도 일 등급이 안 나와.
헐.
그래서 요거 시험 잘 준비해야 돼.
일 등
외워야 돼. 그래야 쓸 수 있어. 알았지? 어.
네.
중국사 전범위. 어. 그 사 대 문명 거긴 안 나오네. 자, 그래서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이 중국 현대사 배우면서 중국사 마무리할 거야. 알았지?
예.
수업 안 끝났어요.